안녕하세요. 오늘은 CES 2025에서 AI 헬스케어 분야에서 시니어분들께 특히 도움이 될 만한 기술을 선보인 회사들의 제품에 대해 이야기해볼게요. 바디프랜드 AI 헬스케어 로봇 733. 바디프랜드의 AI 헬스케어 로봇 733은 시니어층의 사용 편의성을 높이기 위해 설계된 제품입니다. 이 로봇은 전신 스트레칭과 건강 상태 분석을 제공하며 앉거나 일어설 때 움직임을 도와주는 기능을 갖추고 있습니다. 이는 신체 보조 및 재활 영역까지 확장된 기능을 제공합니다. 신성델타테크의 시니어 돌봄 로봇 래미. 신성델타테크는 울산과학기술원, 유니스트, 제이디자인웍스와 공동 개발한 시니어 돌봄 로봇 래미로 스마트 홈 부문 혁신상을 받았습니다. 래미는 노년 사용자의 일상생활을 지원하는 다양한 기능을 제공하여 집에서 더 안전하고 편안하게 생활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. 위로보틱스의 웨어러블 로봇 WIM. 위로보틱스의 보행보조 웨어러블 로봇 WIM은 고령화 시대에 적합한 제품으로 1.6kg의 가벼운 무게와 원터치 방식으로 탈장착이 간편합니다. 이 로봇은 걷는 데 필요한 에너지를 절감해주며 시니어나 경증 보행 환자들에게 적합합니다. 이러한 기술들은 시니어분들의 삶을 더욱 편리하고 안전하게 만들어줄 것입니다. 앞으로 이러한 제품들이 어떻게 우리의 생활을 변화시킬지 기대되지 않으세요?